17번은 직류회로 문제예요. 그림과 같이 저항이 R인 저항 4개, 전압이 V인 전원, 스위치로 회로를 구성하였다. 전류계에 측정되는 전류의 세기는 스위치를 열었을 때 I1, 닫았을 때 I2이다. I1분의 I2는, 근데 스위치를 열었을 때 회로를 잘 그려보면 얘를 어떻게 바꿀 수 있냐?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. 스위치 열었을 때, 닫았을 때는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. 그럼 스위치를 열었을 때 합성 저항을 구하면 3분의 5R이 되고, 닫았을 때 합성 저항을 구하면 5분의 3 R이 됩니다. 따라서 I1분의 I2는 5의 법칙을 쓰면 9분의 25가 됩니다. 답은 1번입니다.